안녕하세요. 영동상촌농원입니다. 오늘은 사과 착과를 어느 부위에 시켜야지 품질 좋은 사과가 되나를 알아보고요. 어, 위치, 위치도 중요하고, 그리고 이 꽃대가 어, 숫, 몇 개냐에 따라서도 품질을 좌우해요. 그리고 과대지가 있나 없나에 대해서도 품질을 좌우해요. 그래서 한번 오늘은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액화, 정화, 이제 꽃 같은 경우도 이제 같이 이제 적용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일단 이 수정이 지금 됐잖아요. 꽃대가 몇 개냐에 따라서 한번 알아볼게요. 보통은 정화는 어, 꽃대가 다섯 개, 다섯 개나 여섯 개 해야지 정상이에요. 보통 다섯 개가 어, 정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지금 다섯 개죠, 이거는. 그 부사 같은 경우는 중심화가 월등히 대도 크고, 그래서 수정이 됐으면 어, 병들지 않으면 무조건 중심화를 다섯 개 중에 가운데 있는 중심화를 두고 적과를 해야 돼요. 그리고 어, 이제 다섯 개짜리는 이건 품질 좋아요. 그런데 과대지도 지금 나오고 있죠. 이게 나오면서 과대지가 성장을 하면서 그 잎에서 영양분을 만들어서 이 과일에 어, 영양분을 공급해 줘서 과가 좋은 거예요. 그리고 또 잎도 이렇게 다섯 개, 여섯 개가 튼튼하게 있잖아요. 그 과청, 예, 과대지도 나오고 이러면 좋은 사과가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아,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대는 다섯 개가 됐지만 짧아요, 다. 이게 대가 짧아요. 이런 거는, 그러고 중심화도 지금 작죠. 요런 거는 무조건 과일이 안 좋다고 보면 돼요. 품질이 안 좋은 사과예요. 그리고 이제 여러 보면은 요것도 다섯 개가 나와 있죠. 그리고 중심화가 더 크죠. 요, 그리고 과대지도 지금 나오고 있죠. 요런 거는 어, 품질이 아주 좋은 그런 사과가 이제 달면은 나중에 돼요. 지금 거의 다 결정이 되는 거예요. 요것도 다섯 개죠. 다섯 개고 과대지도 많이 나와 있고요. 이러면 중심화만 내두면은 이것도 좋은 과일이 돼요. 그런데 이제 여기, 여기 보면은 대가 몇 개예요? 네 개죠, 네 개.
네 개잖아요. 과대지는 나와 있어도 요런 거는 달면은 과가 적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원인은 이 가지에 있어요. 가지에. 이 가지가 배바지 밑에서, 나무 척지 밑에서 이렇게 자랐죠. 그러니까 양분을 많이 축적을 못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네 개밖에 안 된 거예요, 꽃대가. 이런 거는 착과시키면 안 돼요. 과일이 이제 많이 달렸을 때 얘기해요. 이런 거는 착과시키지 말고 이제 내년에 하면 되죠. 여기도 보면은 요거는 다섯 개죠. 그 중심화가 뚜렷하게 크죠. 이러면 이거는 좋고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 겨드랑이, 이제 이거는 겨드랑이 어, 예, 핀 그런 사과인데, 꽃인데 이제 저게 이제 열매가 생겼잖아요. 그런데 짧죠. 이게 대가 짧고 중심화도 쏙 들어가고 대가 짧아요. 월등히 차이가 나요. 이런 거는 겨드랑이 액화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데는 달면 안 되고. 그리고 요것도 지금 보면은 네 개요, 네 개. 그래, 다섯 개가 옆에 있잖아. 여기 옆에 보면은 다섯 개짜리가. 그리고 대도 길죠. 그러면은 이거를 두야 돼요. 이거를 두면 안 되고, 이게 비, 비교하면은 차이가 크죠. 이렇게 보면은. 그래서 요거를 따주고 옆에 걸 달아야 돼요. 처음에 초볼 때는 저도 어떤 게 좋은 건지 몰라 가지고 어, 어떤 걸 착과시켜야 되나 그게 이제 많이 고민이 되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이 과가 다섯 개, 꽃대가 다섯 개야 되고 좋은 과일은요. 그리고 과대지가 나오는, 나오는 게 좋고요. 그리고 꽃대가 긴 거, 쭉쭉 뻗게 이래 긴 거, 요렇게 하면은 아주 좋은 과일이 돼요. 그리고 어, 요런 거 보면은 아주 안 좋잖아요. 요런 거 보면은 요런 건 다 액화에서 핀 열매예요. 그리고 요런 것도 보면은 이제 지금 다섯 개가 달렸죠. 요거 정화 이제 중심, 중심화도 잘 발달이 됐고요. 요런 거를 이제 다시 해야 돼요. 단가지에 요렇게. 그러면은 아주 좋은 과일이 돼요. 그런데 하늘로 솟은 결과지가 있어요. 이걸 한번 볼게요. 세 개죠, 세 개. 이런 거는 달면은 무조건 사오십 가예요. 사오십 가도 안 될 수도 있어요. 육십 가 이 정도면. 지금 다 할 수가 있어요. 어느 정도. 요거는 다섯 개인데 대도 크고 좋죠. 이런 거는 이제 대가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다섯 개는 다섯 개인데 지금 과대지가 없죠.
아무리 봐도 과대지가 없잖아요. 이런 거는 착과시키면 안 돼요. 이거는 무조건 소과예요. 소과, 아주 소과. 이런 거. 옆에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이제 겨드랑이, 이제 어, 가지 겨드랑이에서 달린 그런 건데, 이런 것도 어, 착과를 시키면 안 좋고요. 또 여기도 보면은 다섯 개는 다섯 개지만 아주 작아요. 빈약해요. 이게 꽃대도 짧고 굵기도 가늘고 이런 것도 안 좋아요. 착과를 시키면은 좋은 과일이 안 나와요. 항상 단가지, 이렇게 단가지에 한 요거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단가지예요. 요렇게 다섯 개가 가총이 요렇게 다섯 개가 있고 대가 요래 좀 길고 과대지가 나온 거, 요런 거를 착과를 시켜야지 품질 좋은 사과가 어 이제 수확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것도 다섯 개, 요것도 다섯 개인데 요거는 조금 단가지인데 대가 짧네요. 요거는 이제 아주 좋은 건 안 될 것 같고요. 이래서 어 항상 이제 단가지에서 나온 어 결과지에서 꽃이 펴서 수정이 돼서 저 대가 다섯 개야 되고요. 저 과대지가 나와 있는 거야 되고요. 요게 과대지예요. 요게 그 새순이 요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새순이 없는 거 바로 옆에는 없잖아요. 여기 보면은 단가지에서 이렇게 어, 첫, 어, 결과지에서 바로 달렸어요. 그러니까 네 개밖에 안 되죠. 그러면서 과대지도 너무 빈약하죠. 지금 나오고 있는 게. 이런 거는 아주 안 좋은 사과가 되는 거예요. 요것도 하늘로 이제 솟은 거죠. 요거. 그런데 중심화가 지금 짧죠, 더. 요런 것도 중심화는 이제 달면 안 되고 일 번 가를 달아야 되겠죠. 이쪽에 있는 것. 그래서 요것도 아주 좋은 사과는 아니에요. 이제 진짜 좋은 거는 요런 거예요. 한 십 센티미터 되는 단가지에 이제 다섯 개죠. 대가 다섯 개고 중심, 중심화가 월등히 크죠. 이렇게 대도 두껍고 그리고 잎도 녹색이고 이러면은 이거는 대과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요런 거를 어, 착과를 시켜야 돼요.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아주 초보용인데 그래도 이걸 모르면 안 되기 때문에 어, 이렇게 단가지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이렇게 나온 가지에 달린 거를 달아야 되고요. 이렇게 몸통에 붙은 거는 무조건 소과가 나와요. 이런 거는. 이런 거는 다 따내야 돼요. 그러니까 액화예요. 이런 거는. 그러니까 대롱대롱 매달려야지 이게 사과가 어, 이제 커지면서 대롱대롱 이래 돼야지 과도 크고 색도 잘 나고 맛도 좋아요. 요런데 이제 가지에 붙은 열매는 어, 모든 게 착색도 잘 안 되고 맛도 없고요. 당도도 떨어지고 그래요. 그래서 어, 오늘은 어, 지금 열매가 달렸는데 어디 현재 어, 적, 적과할 때요, 어느 걸 적과하고 이런 걸 한번 좀 참고사항이 되라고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